퇴직한 선생님 전화를 받았어요. 경미야, 나 인생이 끝난 것 같아. 그분들한테 가장 후회하시는 게 뭐세요? 라고 물어봤을 때 가장 많이 나오는 대답이 뭐였냐면 40대에 40대를 넘어서면서부터 똑같이 시작했는데, 정말 똑같이 비슷했는데 누군가는 어떻게 조금 저기 앞에 앞서가 있고 나는 여기 머무르고 있는 것 같고, 이럴 때 조금 되게 마음에 힘듦이 찾아올 때가 되게 생기더라고요. 격차가 만들어지는 사람들을 가만히 살펴보니 공통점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인생의 무기를 또 하나 가지고 있느냐였어요. 나한테 계속해서 수입을 가져다주는 첫 번째는 직장이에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건 디폴트 값으로 가지고 있어요. 딱 하나씩은. 근데 격차를 만드는 사람은 얘 말고 한 덩어리가 더 있더라고요. 한 덩어리가 더 있거나 두 덩어리가 더 있거나 기본 베이스에서 플러스 알파가 있다라는 걸 전 발견을 했거든요. 예를 들면 눈사람을 만들고 싶어요. 눈사람을 만들고 싶은데 내가 열심히 굴려서 눈을 굴려서 한 덩이만 가지면 완전한 눈사람이 만들어지지 않잖아요. 얼마 전에 퇴직한 선생님 전화를 받았어요. 명예퇴직을 하셨는데 나이가 한 51? 51 정도 되거든요. 경미야, 나 인생이 끝난 것 같아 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퇴직을 하고 나면 더 즐거운 삶이 펼쳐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이렇게 계속 우울감이나 불안감이 더 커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분명히 되게 능력이 있었고 학교에서도 되게 인정받는 선생님이셨고 수업도 되게 잘하기로 소문난 선생님이었거든요. 그런데 퇴직을 하고 나서는 나라는 사람에 대한 어떤 너무 힘듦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랑 같이 이제 책을 쓰신 대학 교수님이 계세요. 정확히 제가 나이는 모르겠어요. 아마 제가 아까 통한 선생님보다는 많으셨던 것 같아요. 저랑 이제 책 출간하시고 사실 창업책으로는 베스트셀러 3위까지 가신 되게 특이한 케이스예요. 그래서 책 내시고 활발하게 뭐 블로그도 쓰시고 강연도 하시고 개인적으로 뭐 어떤 디자인 사업도 하시고 이렇게 하면서 되게 잘 지내시거든요. 근데 그 교수님이 저한테 했던 말 중에 제가 되게 기억에 남는 말은 뭐였냐면, 그 교수님은 자기는 은퇴 후의 삶이 기대된다는 이야기를 하셨어요.
선생님이랑 너무 다르네요.
네. 연령대도 이쪽이 더 많고 연금도 거의 비슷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삶의 만족도가 너무 극명하게 다른 거예요. 제 주변의 대표님들이나 그냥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 중에서도 퇴사하신 분도 있고 은퇴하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분들한테 이야기를 되게 많이 들어보면 50대 때 가장 후회하시는 게 뭐세요? 라고 물어봤을 때 가장 많이 나오는 대답이 뭐였냐면 40대에 다음 넥스트를 준비할 걸이라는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우리의 커리어도 시작하면 어때요? 끝을 보거든요. 근데 보통 이 커리어의 정점을 찍는 시간이 보통은 45세가 정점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정점을 찍으면 정점을 찍는과 동시에 뭐예요? 이제 하락하는 하락장이거든요. <laughs> 그쵸? 그래서 왜 주변에 직장인들 보면 승진하는 거 오히려 늦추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아,
그럼 빨리 나가야 되니까. 그러면 내가 하락장에 도달하기 전에, 하락장으로 치닫기 전에 새로운 거를 스타트할 수 있다면 이게 하락하더라도 내 마음이 어때요?
편한?
조금은 편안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가잖아요. 그럼 얘는 하락을 하고 있는데 나는 무언가를 시작해서 얘가 다시 스타트를 하면 어때요? 얘는 상승하거든요. 내가 아무것도 없이 계속 하락하면 나락으로 떨어지는데 얘는 떨어지고 있지만 얘는 상승하고 있으면 기대감이 생겨요. 희망이 생겨요. 그러면 이 하락장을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40대 분들에게 그 얘기를 하고 싶어요. 첫 번째 눈덩이만 바라보고 있지 말아라. 이게 영원할 것 같지만 생각보다 그러지 않아요. 사실 돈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격차를 만드는 것 중에 하나는 삶의 여유가 있냐 없냐. 그리고 자신의 삶에 선택권이 있냐 없냐. 요게 되게 중요한 지표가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로미는 어떤 무기를 만들었어요?
그때 제가 했던 거는 상담을 했었어요. 왜 했냐면 학교에 있을 때 제가 상담 일을 좀 많이 했어요. 힘든 아이들 좀 많이 만났었는데 나 상담 일 잘한다고 했으니까 <laughs> 제 별명이 <laughs> 학교 다닐 때 아이들한테 하느님이었거든요. 저한테만 오면 회개하고 <laughs> 간다고 해가지고 그럼 내가 학교 밖에서 다른 사람들을 상담해주는 일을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그때 당시에 제가 했던 게 상담 프로젝트였어요.
근데 어떤 거는 무기가 되고 어떤 건 무기가 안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무기가 되려면 내가 새로 시도한 일로 단돈 1,000원이라도 단돈 10,000원이라도 벌어본 경험이 있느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학교에 있으면서 겸직이 안 됐으니까 그때는 이제 아까 상담 프로젝트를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때 상담 프로젝트 하면서 진짜 전국을 다 다녔거든요. 제가 그때 전북에 살았었는데 저희 집 주변에는 수요층이 많지 않으니까 서울에서 주로 요청이 들어왔었어요. 그때 뭐 SRT, KTX 타고 가면 사실 오히려 마이너스였거든요. 저는 되게 좋은 마음으로 그분들에게 상담을 해주러 올라가는데 올라가고 있는 차 안에 갑자기 그 노쇼라고 하죠.
고객님의 전화기가 꺼져 있어 삐 소리 이후 음성.
<laughs> 안 된다고 하시거나 막 이런 경우들이 있어가지고 그때 제가 생각했던 게 기부 상담 프로젝트, 기상 프로젝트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돈을 받되 그거를 기부했어요.
아,
무료는 무료니까 신청하는 케이스들이 있어요. 무료니까 그냥 한번 해보자.
음,
그러면 내가 진짜로 이게 무기가 되는지 안 되는지 판가름이 잘 안 돼요. 근데 아까 기부상담 프로젝트는 어쨌든 돈을 내가 받고 기부를 하긴 했지만 그 사람은 페이를 지불을 한 거잖아요. 근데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조금씩 자신감이 생겼던 것 같아요. 내가 학교 밖에서도 돈을 벌 수 있네? 이런 경험? 그것도 해봤었고, 제가 저한테 이제 트리거가 됐던 사건 중에 하나가 책을 낸 거잖아요. 출간을 하고 나서 도서관이나 문화센터나 백화점이나 뭐 이런 데 가서 강연을 하고 싶은데 강연한 이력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강의 제안서를 출력을 해가지고 100개를 출력을 해가지고 서울 경기에 있는 도서관이란 도서관은 다 돌아다녔었거든요.
전북에서 올라와가지고요.
네. 근데 그때 제가 도서관에 갔을 때 정말 <laughs> 눈물이 났었어요. 왜냐면 요거를 들고 서류같이 이제 제안서를 들고 문을 딱 열잖아요. 근데 한마디도 안 했는데 문을 염과 동시에 두고 가세요 이러는 거예요.
어,
<laughs> 나 그래도 명색이 교사인데, 나 그래도 전문직인데. 그때 처음으로 깨달았어요. 내가 교사라는 직함을 벗어 던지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구나. 그 경험이 진짜 귀하고 귀하더라고요. 그때 집에 돌아와서 양말을 벗었는데 저희 아이가 엄마 보라색으로 매니큐어 칠했어? 이러는 거예요. <laughs> 뭐지? 아니 나 엄마 매니큐어 안 칠했는데 하고 딱 봤는데 양쪽 엄지발가락에 보라색 멍이 들어있더라고요.
대박.
네, 멍이 든지도 모르고 그렇게 뛰어다녔나 봐요. 지금은 사실은 그 경험 때문에 사실 저는 퇴사를 했거든요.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저는 65세 정년까지 난 학교에 100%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학교 밖에서 그렇게 시도해본 그 경험들이 저한테는 자신감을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선택할 수 있는 어떤 자유를 줬거든요.
내가 뭘 해야 잘할 수 있을까, 뭘 좋아할까를 아예 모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뭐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그러면 커뮤니티에 가입을 하시고 실제로 잘 눈덩이를 굴려서 예쁜 눈사람을 만든 사람들을 만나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해드려요.
제가 처음에 로미가 그 독서 클럽 하는 거 갔을 때 그
네네. 로미 책방.
사람들의 에너지가 되게 생각나요. 거기 가면은 없던 에너지도 생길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이미 거기 있는 사람들은 두 번째 눈덩이를 굴리겠다고 마음먹고 온 사람들이잖아요. 그리고 그거 누가 등 떠밀어서 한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자발적으로 나 눈덩이 굴릴 거야 하고 나온 사람들이잖아요. 이게 엄청난 에너지를 만들어내더라고요. 제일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두 번째 눈덩이를 굴릴 때 자꾸 직장 동료들한테 그 눈덩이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결국 그 눈덩이가 녹아버려요. <laughs> 왜냐면 직장에 있는 사람들은 어때요? 플러스 에너지가 아니에요. 야, 인생 편하게 살아. 무슨 부귀영화 누리겠다고 새벽 기상 맨날 한다며? 자, 그 사람들은 두 번째 눈덩이를 계속 없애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여기 있는 사람들과 이 두 번째 눈덩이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나누시면 결국 얘는 사라져버려요. 녹아버려요. 그러니 이 두 번째 눈덩이를 잘 굴리시려면 이 눈덩이를 굴리고 있는 사람에게 가야 돼요. 그 사람들과 놀면서 이거 어떻게 잘 굴릴 수 있는지 이야기도 나누고 성공한 사람들도 보고 하면서 계속 플러스 에너지를 만드셔야 얘가 점점 점점 커져서 결국은 첫 번째 눈덩이만 있는 사람들과 격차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가장 어리석은 일 중에 하나가 해보지 않은 자의 조언을 듣는 것이라고 들었어요. 두 번째 눈덩이를 열심히 굴리고 있는 사람을 찾아서 그분에게 조언을 구하시면 반드시 여러분만의 예쁜 눈사람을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유튜브 눈덩이는 잘 굴러가고 있어요?
네. <laughs> 일단 재밌어. <laughs> 재밌으면 잘 굴러가는 거예요. 옛날에 유튜브 할 때 너무 힘들었는데 율피디님하고 워리치님이랑 하니까 너무 재밌어요.
저도 재밌어요. 저도 재밌어요.
네. <laughs>